드디어 삼국지를 다 들었다. 목 디스크가 심해서 더 이상 책을 읽을 수 없어진 나는 모든 독서를 오디오북으로 시작했다. 전문가들이 꼭 종이책만 고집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오디오북도 좋다고 추천했기 때문에 나는 내 방향을 오디오북으로 잡았다. 삼국지를 다 듣고 싶어서 오디오북으로 열두 시간을 투자, 투자해서 결국은 다 들었다. 꼭 완결하고 싶어서 몇 날 며칠 매달려서 들었다. 생활하면서 왔다 갔다 하며 설거지하며 요리하며 듣다 보면 놓칠 때도 있어서 놓치는 대목은 다시 돌려서 들어가며 정확하게 들으려고 노력했다. 노인과 바다도 여덟 시간 들었는데 그거보다 무려 네 시간이 길었다. 노인과 바다도 여덟 시간을 투자할 가-, 값어치가 충분하다고 느꼈다. 노인의 집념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져서 나도 뭔가를 할 때 저와 같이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가져야겠다라는 귀한 것을 얻어 여덟 시간이 아깝지가 않, 않았다. 삼국지는 열두 시간을 들었는데 정말 가슴 아팠던 캐릭터는 관우였다. 다 각자 삼국지에서 좋아하는 인물들이 있겠지만 나는 관우가 제일 끌렸다. 조조의 섬김을 받을 때도 있었는데 그때 그 모든 것을 마다하는 그의 태도가 정말 멋졌다. 그리고 자기를 돌봐주었던 조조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를 죽이지 않았던 관우의 모습에 인간미를 느꼈다. 그리고 오직 유비에게만 충성하는 그의 모습이 정말 감동 그 자체였다. 배신하며 살 수도 있었는데 충성 때문에 참형에 처하는 비극을 맞이한다. 삼국지를 듣다가 몇 포인트에서 눈물이 났는데 특히 관우가 죽었을 때 나는 눈물이 많이 났다. 조조도 관우가 죽었을 때 너무 안타까워 기절하는 대목이 나온다. 장비는 관우 원수를 갚으러 가다가 희생되는 대목이 나오고 유비 역시 관우 때문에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대목이 나온다. 관우가 화살을 맞아 피를 많이 흘리고 몸이 많이 아프게 되었을 때 그의 정신을 매우 존경한 의사 선생님인 화타가 그를 치료해주는 대목도 매우 감동적이었다. 그가 들었던 청룡검도 이름을 외우려고 여러 번 입에서 반복해서 말해보기도 했다. 우리 오늘날 왜 관우 같은 인물이 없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다. 하지만 자신이 유비가 되지 않고서는 그와 같은 인물이 내 옆에 있기는 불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. 나 역시 유비와 같은 덕을 갖춘 사람이 되어 내 주변에 관우와 같은 충성스러운 사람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 들었다.